계속 가서 떠봐놔 저거는 우리한테 숨긴다. 장사에 손해가가 싶더라고. 그러면 이런 고생도 안 해도 되는 그 집은 그대로 가만히 놔놓고 그만 여만 살고 그 집은 세 다 내도 되고.
누구?
그들이 정팔이 옷 입었다. <laughs> 지 춤추사는데 정팔이가 나와가 저걸 입고 춤추가지고 <laughs> 그래 지도 입어봐야 된다.
어울린
이게 가방이 와 자꾸 바뀌노.
바깥인데 이는 화면도 나온다. 비상기 대난 게 전기 꼽는 거 다 있고 배터리 꼽는 거 다 있고 가만 안 하고 이 번디 메모리 빼도 되고 배터리 빼도 되고 그게 비상기 되는 거다.
그러네.
송가이고 조종하고 한 번도 아직 못 써먹어봤네. 에이씨. 왜 코로나가 오가지고
그거 저 뭐 공룡도 선전 취소했는가 선전도 이제 안 하네.
뭐
공룡 취소했는가 이제 선전도 아예 안 해. 공룡 축제한다고 딱 두 번 선전하더만 그만 4월 며칠 날 해놨더만 그것도 그만 안 하네 그것도 선전.
자꾸 일이 커지겠네. 일이 자꾸 벌어지는 게 자꾸 줄어들어가야 되는데 올라가고.
천지는 이제 어느 정도 방금 뉴스에 천지는 어느 정도 이제 다 잡았다 하더라고. 근데 이제 일반인들이 지금 미처 못 잡아가지고 천지 잡는다고 일반인들을 못 잡아가지고 일반인들도 쏟아지 나온다 하네. 천지만 무조건 공짜가 아니고 걸리면 공짜고 안 걸리면 돈 내야 돼. 검사해가지고. 너무 많이 밀리니까 검사하러 오는 사람이.
그런 게 근데 이제 소문나기로 천지는 무조건 공짜고 일반인들이 돈 받고 일한다 한다. 그런데 아까 누가 여자 그런데 그게 아니고 걸리는 사람 천지도 걸리는 사람은 나라에서 해주고 안 걸린 사람은 돈 16만 원 한다 하는 검사하는 거. 그런 게 무조건 검사하러 오지 마라 이게. 집에서 한 이틀 있어보고 열이 더 난다 싶으면 보건소로 연락해가 그래 오라 이게.
감기열인가 코로나 병인가.
어. 코로나는 다 오른다 하네. 그런데 한 이틀 집에 있어봐라 이거지.
눈 감고 또 모른다.
응.
그들 일할 땐 줄 생각 니도 한참 찍어야지. 봤나? <laughs>
내가 좋아하는 노래.
중간에 또 저런 것도 있네.
저 노래 제목 좀 알아줘.
뭐 님의 등불.
지금 노래하는 거. 님의 등불이라 제목을 몰라서 못 찾아본다.
진성이 노래가 님의 등불.
응.
소리바다가 여기 있나? 소리바다가 안 깔리가 있다.
맞나?
좀 치봐야지.
신성이 니 몇 등께
응.
네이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대구인데 잠바 입고 모자 쓰고 욕 봤다.
재밌게 보셨어요? 네, 버들이라고 맨날 장구 치고 막 맨날 방댕이나 흔들고 막 그런 것만 하는 거 아니네. 이런 전통 것도 마음만 먹으면은 하는데 이제 우리 들레랑 이제 지금 연습 중이에요. 그 들레랑 해가지고 자, 여러분들을 감동시킬 수 있게 그렇게 하라. 원래는 제가 각설이 복장을 하고 원래는 이 공연을 맨날 옛날에 많이 했습니다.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요즘 많이 팬분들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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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전통적인 이런 공연보다 그냥 신나고 장구치고 막 두드리는 그런 공연만을 원하다 보니까 이 공연들이 점점 제가 못하게 됐었습니다.
107.
근데 오늘 갑자기 기회가 돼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어제 괜찮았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런 기회를 주신 단장님에게 감사합니다.
이런 기회를 주신 단장님에게 감사합니다.
뭐냐?
네. 맞지? 어떤 느낌인지, 응? 어떤 느낌인지 혼을 담아야 돼. 노래밖에 안 했지만 땀이 뻘뻘 나는 거 보면 안에 있는 혼을, 응? 다 꺼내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야. 목이 가는 하면서 이렇게까지 했는데 엿을 안 사주고 토끼면 그 인간이겠니? 그렇지. 빨리 엿 갖고 와.
또 진성이 노래네. 동전 인생. 진성이 노래가 좋은 노래가 많네.
소리를 20거 있네.
끝처럼 매달려 흘러간 청춘
한번 더 앞으로.
이것만 값없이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하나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날의 작품 속에는
위에 선을 감았다.
상관없다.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아우 11시다. 자러 가자.
어이구,
추억 밟고
내가 11시 넘어본 적이 없네.
이씨, 약 30분 더 가야 되는데.
아이고 허리야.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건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성은 그 누가 하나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날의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신나게 한번 달려봅시다. 저기 뒤에 우리 언니들 경상도에서 왔죠? 나랑 안 왔는데 어우 좋은 냄새가 난다 이래야 되는데 어우 좋네 난다 좋네 어우 좋네 난다 이러더라. <laughs> 경상도 분들이 <laughs> 그러네. 그러니까 전국 박방, 우리는 전국 방방곡곡을 다 돌아다니니까 그 말을 다 알거든요. 막 이렇게 안 오면서 어머 좋네 난다 좋네 뭐 이렇게 <laughs> 좋은 냄새 난다는 소리. <laughs> 참. 에? 그리고 맞아. 물은 진짜 우리가 이게 돌아다녔잖아요. 경상도가 진짜 물은 제일 좋아요. 경상도가 정말로 물이 좋아요. 뭐 여기 다른 지역 분들도 계실 거야. 근데 우리 각서들이 제일 가고 싶어 하는 데가 경상도예요. 정말 물건도 다 잘 주고 환호도 좋고 진짜 공연도도 잘 주고 막 이러거든요.
일단 구례니까 구례가 좋다 그러고.
아니 그래 좋지. 그래 좋은데 예, 이렇게 일편적으로 따지자 보면 경상도가 이렇게 좀 확 좋더라고. 화끈하고. 예? 경상도 가고 싶은데요. 개피나 거기는 땅값을요 뭐 너무나 많이 달라고 그래갖고요. 그래갖고 그리고 경상도는 그리고 우리는 어디 가나 그래도 먹고 살아요. 그러니까 경상도는 워낙 장사가 잘 되잖아. 그러니까 좀 안 되는 각설이들이 가가지고 거기 가서라도 좀 벌게끔. 아까 우리가 경상도 쪽은 좀 안 내려가는 편이에요. 거기 가면 정말 자연적으로 많이 장사가 잘 되는 거 저희도 알거든요. 근데 그래서 저희는 웬만하면은 장사 좀 안 되는 쪽으로 많이 가요. 근데 그 팬분들이 우리는 그렇게 움직이는 이유가 우리 팬분들 때문에, 우리 팬분들이 저희를 많이 도와준 그 힘에 저희는 움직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우리 팬분들 정말 잊지 않고 뭐 고마움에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공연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준비되시면 자 갈까요? 한평생 같이 사는 지겨운 시간 이제 떠나가 버렸으면 많이 떠났네. 전화 한 차례 또 할 생각이었어. 하루만 안 보여도 보고 싶은 걸 우리는 둘이 알아. 사랑한다 사랑해. 당신 너무나도 사랑해. 너 없이 정말 못 살아. 좋아한다 좋아해. 당신 너무나도 사랑해. 나 없이 정말 못 살겠지. 어째 수밖에 세상에 사랑 사랑 남자지만 네가 없지만 나도 못한 사랑 정말 정말 그리웠어. 하루만 안 보여도 보고 싶은 건 우리만 둘이 알아. 사랑한다 사랑해. 당신 너무나도 사랑해. 너 없이 정말 못 살아. 좋아한다 좋아해. 당신 너무나도 사랑해. 나 없이 정말 못 살겠지. 너무나도 사랑해. 너 없이 정말 못 살아. 좋아한다 좋아해. 당신 너무나도 사랑해. 나 없이 정말 못 살겠지.
갈 사람은 가야만 하지마. 떠나야만 하지마. 내 모습을 바라보 후회야 바람으로 울고 말래. 사랑은 이제 그만. 잊지 못한 그 사람은 이제 그만. 사랑은 이제 그만. 잊지 못한 그 사람도 이제 그만. 사랑은 그만. 갈 사람은 가야만 하지마. 떠나야만 하지마. 내 사랑은 이제 그만. 잊지 못한 사랑도 이제 그만. 사랑은 이제 그만. 잊지 못한 그 사랑은 이제 그만. 그만. 사랑은 이제 그만. 잊지 못한 그 사랑도 이제 그만. 사랑은 이제 그만. 잊지 못한 그 사랑도 이제 그만. 사랑은 그만.